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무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clears throat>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clears throat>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사야서 13장부터 23장까지 해서 열방의 심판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죠. 이제 24장부터 27장까지는 그 심판, 열방 심판에 대한 내용의 요약이고 결론입니다. 결론. 그래서 흔히 24장부터 27장까지를 이사야의 묵시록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묵시록. 묵시록, 묵시문학이라는 것은 상징, 환상을 통해서 종말과 심판을 설명하는 것을 묵시문학이라 그럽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이 있죠. 그래서 24장부터 27장까지는 마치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clears throat> 오늘 본문 24장 1절부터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땅을 심판하시겠다, 땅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왜 땅을 심판을 할까요? 왜 땅을 심판을 하시는 것이며 그 심판의 내용은 또 무엇일까요? 자, 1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보라, 보라는 말은 뒤에 나오는 내용에 주의를 기울이고 반드시 이걸 기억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고 기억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뭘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땅을 심판해 가지고 공허하게 하시고 황폐하게 하시고 지면을 뒤집어 엎으셔서 주민을 흩으실 것이다. 그래요. 땅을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땅이라는 것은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터전이고 삶의 무대고 삶의 현장이고 삶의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 삶의 환경에는 또 우리 인간들이 모여서 구축을 해놓은 여러 가지 사회의 조직, 체계, 시스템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인간이 이루어 놓은 물질 문명, 또 눈에는 안 보이지만 조직, 체계, 시스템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까지 다 합해서 땅이에요. 그러니까 땅을 심판한다는 말은 우리의 삶의 환경을 심판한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심판하시겠다. 우리의 삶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또 신약으로 넘어오니까 땅이 뭘 의미합니까? 마태복음 13장에 보니까 땅이 우리의 마음을 또 상징하네요. 좋은 땅도 있고 나쁜 땅도 있다 그러면서 땅이 우리의 마음을 또 상징해요. 그러니까 땅을 심판한다는 말은 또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을 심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땅을 심판한다는 말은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왜 땅을 심판할까요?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왜 심판할까요? 우리를 망하게 하고 죽이기 위해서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심판하시는 목적은 <clears throat> 우리를 돌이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고, 우리에게서 죄와 더러움을 다 제거하시고 우리를 정결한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인간들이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심판해도 인간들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모르고 돌이키지를 않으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심판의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2절에 보니까 하나님 그러면 땅을 심판을 또 하시니까 또 어떤 일이 또 일어나느냐. 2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하나님이 땅을 심판을 해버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인간이 만들어 놓은 다름, 차이, 신분, 계급이 다 사라지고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은 자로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자로. 인간은 끊임없이 다름을 만듭니다. 그것으로 차이, 차별, 신분을 만들어서 그걸 구조화하죠. 예쁜 것, 건강한 것, 학벌, 학식, 돈, 또 인기, 명예, 재능, 은사 이런 것을 가지고 남과 다름을 만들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돈을 벌고 성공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남과 다른 존재로 만들어서 남과 다른 대우를 받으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나를 좀 뭔가 남과 다른 존재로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세상 것으로 나를 치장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 것 가지고 나를 막 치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을 하시니까 우리가 치장해 놓은 그것들이 나를 다른 사람과 다른 존재로 뭔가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더라는 거예요. 똑같. 부자나 가난한 자나 사장이나 직원이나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나 무식한 사람이나 대통령이나 청소부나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더라는 거죠. 인간들은 이 세상 것으로 치장을 해가지고 나는 너와 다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하니까 다 똑같다는 거죠. <clears throat> 마치 화장실에 가면 옛날에 여러분 재래식 화장실 가면 구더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구더기를 막 똑똑 이렇게 하면서 나는 너와 다르다 서로 경쟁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던 이유도 무엇입니까? 치마로 막 만들어 입은 것, 그게 바로 남과 다른 나를 만들기 위해서 치마를 입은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것으로 치장을 하는 게 그게 바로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치마를 만들어서 입는 것입니다. 세상 것으로 치장해가지고 돈, 사회적인 지위, 권력 이런 것으로 치장해가지고 나는 남과 다르다, 너와 다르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심판하니까 그게 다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만든 치마임이 드러나더라. 조금 있으면 햇볕에 말라가 가루가 되더라. 가짜 옷이 드러나더라. 하나님 앞에서 다 벌거벗은 자로 드러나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세상 것으로 치장을 해가지고 뭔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다 그냥 벌거벗은 가짜 옷이고 벌거벗은 자로 드러나면 우리는 진짜 옷을 입으려고 해야 되겠죠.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려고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우리는 도망와야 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예수님 알기 전에 자기가 막 치장하려고 했던 것들, 자랑스럽게 여겼던 것, 그것으로 치장을 해가지고 나는 너와 다르다 그랬는데 그것들을 알고 보니까 그 가짜거든요. 그래서 그걸 배설물처럼 여긴다. 배설물처럼. 이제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하기 위해서 자기는 달려간다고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예. 이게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 것으로 치장한 것, 그것은 진짜 옷이 아니라는 거죠. 다 벌거벗은 자로 드러나 하나님 앞에. 똑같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3절에 보니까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예, 땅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구조, 체계, 가치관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된다고 했죠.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구조, 체계, 시스템, 가치관 그것들이 다 엉터리임이 드러나더라는 거죠. 이것은 이 정도 가치가 있고 저것은 저 정도 가치가 있다. 그렇게 정해놓은 시스템, 가치, 체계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무의미한 것으로 드러나더라. 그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황무하게 된다.
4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땅이 왜 하나님한테 심판을 받느냐? 땅이 인간들 때문에 더럽게 되었기 때문에. 5절에 보니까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습니다. 땅이 사람들 때문에 더럽게 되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땅을 심판한다는 거죠. 그럼 왜 인간들 때문에 땅이 더러워졌느냐? 인간들이 율법을 범하고 율례를 어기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땅이 인간들 때문에 더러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율법을 어겼다, 언약을 깨뜨렸다는 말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을 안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자기들이 하나님 자리에 앉은 걸 말합니다. 내가 나의 주인이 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걸 말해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고 추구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 그 상태가 바로 저주고 죽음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그게 여러분 저주입니다. 사망입니다. 그러면 늘 인간은 정죄를 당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정죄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 7절에 보니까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예. 그러니까 기쁨이 사라진다. 기쁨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니까 기쁨이 사라지더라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도록 지음을 받았죠. 마태복음 25장에 보니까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늘나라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았어요. 아니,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과의 결혼 생활입니다. 결혼 생활. 하나님과의 결혼 생활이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니까 이 기쁨이 우리에게서 사라졌던 거예요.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모조품 기쁨이고 다 가짜 기쁨이죠. 진정한 기쁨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 8절에 보니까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기쁨이 다 끊어져 버린, 감사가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에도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만약 나에게 기쁨이 없다. 그럼 아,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지 않구나. 주님 안에 거하고 있지 않구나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기쁨이 없다면 아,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지 않구나. 9절에 보니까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포도주는 기쁨을 주기 위해서 마시는 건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그냥 인생의 기쁨이라고 생각했던 게 알고 봤더니 그게 너무 쓰더라는 것이에요. 쓰더라. 인생 이 세상에 우리가 그 기쁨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너무 쓰더라는 거예요. 쓰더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이런 경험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통해서 이런 경험을 하게 하신 거예요. 세상의 기쁨이라고 그거 붙들었는데 그게 너무 쓴 경험을 하게 하신다. 그걸 통해서 우리로 네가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우리가 기쁨이라고 막 붙들었던 게 너무 쓴 경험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 10절에 보니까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이 약탈을 당한 성읍, 이게 원문에는 혼돈의 성읍, 혼돈의 성읍, 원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탈을 당한 성읍, 혼돈의 성읍. 창세기 1장 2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그죠? 땅이 혼돈된 상태.
질서가 없고 모든 것이 뒤죽박죽된 상태. 그게 여러분 혼돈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이 그냥 질서가 없고 모든 것이 뒤죽박죽되어 있고 엉망인 것 같다. 그럼 아, 내가 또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지 않구나 깨닫고 우리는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 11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예, 기쁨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기쁨을 누리도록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걸 더 사랑하고 그걸 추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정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건 진짜 기쁨이 아닌 걸 우리로 깨닫게 하신 거예요. 깨닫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12절에 보니까 성읍이 항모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예, 성읍이 항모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다 그래요. 그럼 여러분, 성읍이 항모하고 성문이 파괴되어 버리면 뭐 짐승이나 도둑이나 뭐 아무나 들어오겠죠. 그러면 뭐 이 평안을, 쉼을, 자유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내 삶에 참된 평안이 없고 쉼이 없고 자유가 없다. 아, 그럼 내가 또 하나님을 떠났구나. 그걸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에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라. 여기 세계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세계, 에레츠, 계속 앞에서 나왔던 땅이라는 말이에요. 땅. 세계라는 말이 땅. 그래서 이걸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이걸 정확하게 번역하면 땅에서 곧 그 백성들 가운데서 이러한 일이 있으리라. 땅에서 곧 그 백성들 가운데서 이러한 일이 있으리라. 땅에서 이러한 일이 있고 우리들 마음속에 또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환경에도 이런 일이 있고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환경도 여러분 인간들 때문에 지구가 얼마나 파괴가 되고 오염이 됐습니까? 지구에서 인간만큼 불필요한 존재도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오염이 돼가지고 파괴되고 있고 또 우리의 마음도 얼마나 지금 황폐해지고 있습니까? 그래서 땅에서도 이런 일이 있고 우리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 그런데 그 뒤에 이 심판을 두고 뭐라 그럽니까? 그 남은 것을 죽음 같을 것이니라. 남은 것을. 예, 남은 자 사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심판하시는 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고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구가 환경이 오염되고 하는데 그것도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기 위해서지 우리를 망하게 하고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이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돌이키시려고 이 모든 일을 허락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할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든 그 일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로 나아오고 더 주님을 바라보고 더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든 그 일을 통해서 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서 마음에 참된 기쁨과 평화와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